안녕하세요 형님들, A게임티비입니다. 다크소드 라이징 이게 모바일로 나왔었거든요. 이게 정말 옛날에 출시가 됐을 때, 모바일로 출시가 됐을 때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게임입니다. 야, 신선하다, 뭐 이런 게임이 나왔냐라고 했을 때 이걸 바로 크게 만든 게임이 임모탈 키우기입니다. 사실 임모탈 키우기가 나왔을 때 저는 아, 다크소드를 이렇게 보고 만들었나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예, 배드빈이라는 회사죠. 거기서 나와서 이제 만, 만들어 버렸는데 세상에 임모탈 키우기가 대박이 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임모탈 키우기로 막 하고 있었는데 이제 많이 늦었죠, 다크소드가. 근데 다크소드가 이후에 이제 한 이 년 정도인가요? 이후 서비스, 임모탈 키우기 서비스 이후에 나왔는데요. 이 다크소드가 원래 일 인 개발자가 만들어가지고 출시해서 성공한 게임인데 요거를 이제 다크소드 투도 나오고 그 다음에 아마 라이징 요렇게 나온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하도 오래된 내용들이라 기억이 약간 틀릴 수도 있지만은 아마 전체적인 그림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그분 인터뷰 사진도 보고 처음에 아, 이 사람이 다크소드를 집에서 혼자 만들었구나, 대단하다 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다크소드 플레이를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영상을 만들려고 했던 게 너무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니까 제가 잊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구백삼 레벨이고 랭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랭킹에 아니 제가 살아있나 모르겠습니다. 아, 천육백삼 등이네요. 하, 진짜 다른 분들은 천이백구십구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가있고 저는 삼백사십오 스테이지에 머물러 있고요. 물론 이 게임도 내가 강해야지만 스테이지 막 뚫, 뚫을 수 있습니다. 어떤 뭐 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물론 플레이 해보면 약간은 있겠지만은 전체 기본적인 골자는 내가 무조건 강해야 되고요. 삼 등의 닉네임이 업데이트 없는 망게임. 아, 이게 업데이트가 잘 안 되고 있나 봅니다. 이게 아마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적어주셨고요. 현재 전체적인 구성 자체는 제가 뭐 익숙하긴 합니다. 익숙하긴 한데 제가 이제 이 다크소드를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밸런스를 좀 많이 맞추기 위해서 이 재화 자체에 대한 조절을 조금 많이 했다. 왜냐하면 저 임모탈 키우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잠시만요. 재화가 얼마가 되지? 요 재화를 제가 아마 스샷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임모탈 키우기에선 재화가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오억 팔천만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네, 요거 제가 예, 영상에다가 삽입해서 보여드릴게요. 물론 이 재화를 당연히 써야 됩니다. 제가 안 써서 이게 <laughs> 네, 게을러서 안 쓰는 바람에 쌓인 겁니다. 원래 저렇게 쌓이면 안 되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로 재화가 많이 벌려지는데요. 다크소드 같은 경우는 상점에서 보면은 일반 상점에서 늘 사야 되는 것들, 늘 사야 되는 것들이 이만큼씩 많이 존재합니다. 예, 이것들 다 사야 되는 겁니다. 일일 구매. 그리고 소울 상점에서 예, 무료 소울 같은 경우도 이백 소울밖에 안 줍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 천 개죠. 기본적으로 임모탈 키우기는 지금 시청을 하게 되면은 임모탈 키우기 같은 경우는 오천 개를 지급합니다. 벌써 여기서부터 다섯 배의 차이가 난다는 게, 요게 왜 요만큼 지급이 됐냐, 밸런스를 그렇게 맞췄기 때문입니다. 지금 계속 게임을 하면서 제가 임모탈이랑 비교하시는 거에 대해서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다크소드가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그걸 참고해서 임모탈이 비슷한 형태로 나온 거고요. 두 개가 거의 비슷한 형태의 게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참고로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 상점 있습니다. 그림자 상점 같은 경우는 이 모이는 고기와 이런 것들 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고요. 다이아몬드로 여기서 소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모를 하고 상점을 초기화 해가지고 또 구매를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이 나가는 돈, 돈이 많다 보니까 네, 이렇게 돈이 쌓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이벤트로 퀘스트로 이렇게 또 받을 수 있는 것들, 구입할 수 있는 것들이, 아이고, 칠천 개나 나가? 아, 미쳤어. 다른 거 샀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laughs> 실수를 해가지고 딴 걸 사버렸어요. 그냥 보여드린다고 클릭해버렸는데 모아뒀던 걸 사버렸네요. 네. 퀘스트 보상으로 예, 일괄 획득하고 네, 주간 퀘스트도 보상으로 받고요. 반복 퀘스트는 많이 남아있지만 일 일 퀘스트는 전부 다 완료했고, 주간도 지금 진행 중인 게 조만큼 남아있고요. 이벤트 퀘스트를 전부 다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아, 정말 이거, 이거 뭐 이거 모은 거를 저걸 사버렸네. 맙소사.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뭐. 괜찮습니다. 방치형 게임은 사실 내가 지금 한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형님들도 아시죠? 누가 오랫동안 플레이 했냐가 중요하기 때문에요. 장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현재 지금 고대검 겨우 끼고 있습니다. 전체 승급하고 추천 장착이 있고요. 그리고 게임 자체가 일단 임모탈 키우기하고 형태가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네, 비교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흡사하죠. 근데 장점으로 따지면 얘가 후발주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능들이 굉장히 편리한 게 많습니다. 일 일 퀘스트를 같은 경우 보더라도 물론 왼쪽 편에 요거 퀘스트 요거를 퀘스트 요거를 눌러가지고 할 수가 있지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는 일괄 획득이 있습니다. 임모탈 키우기는 일괄 획득이 없어요. 네, 광고가 나왔을 때 광고도 일괄 획득이 가능합니다. 임모탈 키우기는 이 광고도 클릭을 해야 돼요. 그래서 둘 중에 이제 게임을 비교해 보면은 사실 다크소드 라이징 같은 경우가 훨씬 더 기능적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는 건 확실합니다. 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스페셜 버프 이런 식으로 무제한 발동이 돼 있어 가지고 편리하긴 하고요. 요거 대신에 업그레이드가 없는 게 좀 아쉬워요. 오래 플레이 하신 분들은 이 업그레이드에서 이게 공격력이 뭐 이백, 삼백, 오백, 육백, 천 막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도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레벨이 있어갖고 이백칠십팔로 돼가지고 공격력이 천칠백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얘는 어제나 오늘이나 한 달 전이나 두 달 전이나 계속 백 퍼센트라는 거. 그래서 오래 하신 분들에 대한 혜택이 조금 더 있어야 된다라는 것도 필요하고요. 지금 얘 같은 경우 다크소드 같은 경우도 조금 약간 업데이트가 돼야 된다는 게, 이게 지금 임모탈 키우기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작하시는 형님들도 빠르게 부지런히 하면 따라잡을 수 있도록 시스템이 많이 개선이 됐어요. 제가 보기에는 다크소드 라이징 같은 경우도 그런 부분들을 조금 해가지고 후발주자분들도 빠르게 따라잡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고수라고 계속 천천히 가면은 뒤처져야 되는 게 사실 맞긴 해요. 내가 고수인데 하고 가만히 있는다고 계속 고수로 가게 되면 게임이 정체가 되잖아요. 그래서 부지런히 열심히 하는 초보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노력해서 따라잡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시스템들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으로 보면은 다크소드 라이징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느낌 자체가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요. 뭐 얘는 까맣고 임모탈은 하얗고 그렇죠. 굉장히 이제 재밌게 잘 만들고 액션감도 있게 만들었는데 다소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긴 합니다. 하지만 뭐 게임을 즐기고 플레이하는 데는 충분히 훌륭하고요. 제가 오늘 이걸 열심히 플레이했다가 영상 녹화 한번 못했던 거 오늘 드디어 올리게 됐습니다. 너무너무너무 많이 늦어서 죄송하고요. 그래도 오늘부터라도 열심히 플레이하는 영상들 꾸준히 올리고 공략 같은 경우도 보고 정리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다크소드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게임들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게임, 와 이거 아무도 안 하는, 이거 유튜버들이 이거 만들지도 않는 그런, 예, 올리지도 않는 그런 게임까지도 제가 아이 내가 재밌으면 올려야지 하면서 <laughs> 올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사 년 동안 약 천이백 개 이상의 영상을 만들어서 다양한 영상들을 서비스하고 있으니까요. 형님들 많이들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에이게임티비였습니다.